아빠한테 보여줄까? 어? 자, 보여줄까? 보여줄까요? 보여줄까요? 어, 왜 안 하지? 맞아, 맞아. 우리 애기 그랬지요. 여기를 좋아해요. <laughs> 여기를 좋아해요. <laughs> 아니야, 좋아?
싫어하는 거 아니야?
좋아하는 거예요. 좋아하는 거예요. 좋아하는 거예요. 우리 애기 턱살이 많아가지고 좋아하는 거예요. 끝났어? 벌써? 끝났어? 끝났어요. 응, 많이 웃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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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laughs>
아, 그거 무슨 특정한 소리 같은데?
응? 응?
맞아, 맞아. 이제 안 간지러워? 간지, 간지. 앙앙앙앙. 다 먹어버리겠다. 다 먹어버리겠다. 어, 아이고, 귀여워. 쓰담, 쓰담. 쓰담, 쓰담. 짱구 턱살. 응? 짱구 턱살. 어, 하지 말까?
하지 말라잖아.
<laughs> 알겠어. 이제 약간 눈빛이 정색한다.
응. 아, 그만 좀 해, 엄마. 이러고.
<laughs> 어, 다시 타이니러브로 정착! 이때 엄마는 집안일을?
어? 아, 나, 이 타이니 러브 이제 안 속는다.
제인아. 아, 제인아. <gasps> 제인아. 제인아. 아, 하지 마요.
어, 어. 어, 사람이 말에 적당히 할 줄 알아야지 지금 뭐 이 표정이네 지금.
그런 거야? 제인이? 우리 제인이? 아.